한 연구에 의하면 저희가 신뢰를 받을 때 뇌에서 옥시토신이 나온다고 해요. 이 옥시토신이 나왔을 때 우리는 타인을 좀 더 이해하게 되고 그 사람과 협력하고 그룹의 공동 목표를 향해서 매진하는 그런 성향을 보이게 한다고 합니다. 이게 모든 리더들이 바라는 우리 팀의 모습 아닐까요? 안녕하세요. 하우코칭 파트너 코치 문상숙입니다. 같은 말을 해도 어떤 리더가 말을 하면 굉장히 믿음직스럽고 같은 말인데도 다른 사람이 얘기했을 때 의심스러울 때가 있죠. 믿어지지가 않을 때가. 이런 차이는 왜 발생하는 걸까요? 네, 신뢰 차이입니다. 리더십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구성원들과 어떻게 신뢰를 형성하느냐. 이 신뢰가 형성이 잘 되어 있으면 소통이 굉장히 원활하게 일어나죠. 반대로 신뢰가 없으면 리더가 아무리 좋은 얘기를 해도 구성원들이 생각할 때는 잔소리처럼 들리고, 신뢰가 있다면 그분이 아픈 소리를 해도 아, 나를 위해서 하는 얘기구나, 나를 위해서 격려하는구나 라고 코드의 해석을 그렇게 가져갑니다. 오늘은 이렇게 중요한 신뢰를 리더가 어떻게 형성해야 되는지, 신뢰는 어느 순간에 무너지고 어떻게 하면은 획득할 수 있는지, 이런 신뢰에 관한 얘기들을 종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뢰는 단순히 좋아한다는 마음은 아니에요. 심리학자들의 정의에 의하면 신뢰는 내가 하는 말, 행동을 긍정적으로 해석해 줄 거라는 믿음입니다. 내가 어떻게 얘기하더라도 나의 진심과 나의 긍정적 의도를 믿어준다면 이거는 너무 멋진 일이 아닌가요? 얼마 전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 같이 일하는 협력업체에서 저희 구성원에 대한 컴플레인을 저한테 해온 거예요. 그 친구가 되게 강압적이고 일을 제때제때 처리를 못해서 직원들이 일을 할 수 없다. 그렇게 불만을 얘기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일이 잘 진행되지 않고 있었어요. 근데 이게 한 군데서만 얘기한 게 아니라 제가 그런 비슷한 얘기를 몇 군데에서 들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되게 괜찮은 친구인데요. 어떻게 할까 몇 날 며칠을 고민을 하다가 그 친구랑 얘기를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 친구가 저연차 시절에 본인이 갖고 있던 경험을 통해 가지고 협력업체는 잘 해주면 만만하게 본다 라는 잘못된 신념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좀 허심탄회하게 돌아가는 얘기를 하고 코칭 대화를 한 두어 번쯤 나눈 뒤에 이 친구가 마인드셋을 바꿨습니다. 좋은 파트너가 된다라는 건 어떤 건지 본인이 좀 생각을 다시 하게 된 거죠. 지금은 이 친구가 아주 일을 잘하는 친구로 회사에서 인정받고 있는데, 제가 이 친구한테 얘기할 때 굉장히 걱정했던 부분은 뭐냐면, 이 이야기를 했을 때 우리 리더가 내 말은 듣지 않고 다른 사람들의 말을 믿나? 나를 그렇게 생각했나? 라고 튕겨져 나갈 것 때문에 걱정을 했었어요. 네, 감사하게도 그 친구는 제가 하는 말, 저의 긍정적인 의도를 그대로 본인을 위해서 이야기를 한 걸로 해석을 해주고 같이 대화를 하고 좋은 변화를 이끌어냈습니다. 저는 물론 그 친구한테 너무 감사하고요. 신뢰를 주고 받는다라는 건 이런 거 아닐까. 우리가 서로 신뢰할 때 어려운 상황을 딛고 일어나서 더 좋게 한 발짝 나갈 수 있는 엄청난 힘이 신뢰에 있는 것 같아요. 다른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A 팀장님은 신뢰가 두터운 팀을 이끌고 계셔요. 이 팀의 특성은 작고 큰 문제가 생기면 바로 팀에 공유한다라는 거예요. 왜냐? 이 문제가 생겼다고 해도 나무라기보다는 팀장님이 이 문제를 같이 해결해 주실 거를 믿기 때문이죠. B팀은 좀 신뢰에 이슈가 있습니다. 작은 문제가 생기면은 말하지 않고 뒤로 미루고 감추고 이런 성향들이 큽니다. 이 팀은 왜 그럴까요? 팀장님한테 얘기하면 혼나니까요. 두려워서 감추게 되는 거죠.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A팀은 문제가 생기면 실수를 빠르게 봉합하고 그리고 같이 학습하면서 더 좋은 성과를 내는데 매진을 하게 됩니다. B팀은 작고 큰 감췄던 문제들이 커서 나중에 눈덩이처럼 불어서 조금 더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으로 갈 확률이 높습니다. 이 차이가 바로 신뢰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한 연구에 의하면 저희가 신뢰를 받을 때 뇌에서 옥시토신이 나온다고 해요. 이 옥시토신이 나왔을 때 우리는 타인을 좀 더 이해하게 되고 그 사람과 협력하고 그룹의 공동 목표를 향해서 매진하는 그런 성향을 보이게 한다고 합니다. 이게 모든 리더들이 바라는 우리 팀의 모습 아닐까요? 신뢰가 리더십의 근간이고 가장 큰 동기부여 수단입니다. 그러면 신뢰는 과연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아마 여러분 모두 내가 가장 신뢰하는 어떤 리더분이 계실 거예요. 그분을 한번 떠올려 봐 주시겠어요? 그분을 여러분들이 신뢰하게 된 그 순간은 언제, 무엇 때문이었나요?
저는 제가 가장 신뢰하는 리더를 떠올리면 항상 언행이 일치했다는 그 점이 떠오르는데요. 만약 언행이 일치하지 않다면 신뢰도 물론 안 가고 어떤 그 말에 힘이 없지 않을까. 그래서 언행 일치한 리더가 가장 신뢰가 갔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중요한 포인트죠. 예.
저는 저한테 나는 널 신뢰하고 있거든 이라고 표현을 많이 해준 리더일수록 저도 역으로 그 리더를 더 신뢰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신뢰한다고 말로 구체적으로 표현해 주셨으니까 그 진심이 더 크게 느껴지셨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신뢰는 어떻게 구성되느냐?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의 프랜시스 프레이 교수님은 세 가지를 말씀을 하셨어요. 첫 번째, 진정성. 리더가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이 달라지면은 진정성이 훼손되죠. 만약에 우리 회사는 워라밸을 굉장히 중요시해. 그러면서 팀장님이 주말에 여러분한테 매일 카카오톡 하세요. 이분에게 여러분들 진정성을 느끼실 수 있으실까요? 두 번째 요소는 논리이죠. 사실 많은 팀장님들이 이 논리와 능력을 보여주신 걸 가장 잘하세요. 어떤 의사결정을 할 때 되게 합리적인 사고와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현명한 결정을 보여주시면 우리 팀의 구성원들이 리더를 존경하거나 따르지 않을 수가 없게 되겠죠. 이 부분은 역량과 관련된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는 공감입니다. 역량을 보여주는 거는 생각보다 쉽죠. 그런데 구성원들의 마음을 얻는 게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이 공감은 구성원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떤 입장에 있는지 이해해 주는 것, 그리고 구성원이 정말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에요. 이 마음이 구성원한테 닿았을 때 우리 리더는 굉장히 공감을 잘해주는 믿음직한 리더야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세 가지 중 한 가지가 무너지면 리더의 신뢰에는 좀 균형이 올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럼 리더는 언제 어떻게 신뢰를 잃게 될까요? 앞에 말씀드렸던 세 가지와 다 연관이 있습니다. 첫 번째, 언행 불일치입니다. 우리는 가족 같은 분위기지, 우리는 함께 가족처럼 일해 라고 말씀하시면서 성과 압박할 때는 아주 군대가 따로 없습니다. 이런 분께 우리가 진정성을 느끼기는 어렵겠죠. 두 번째는 편애와 지나친 자기애입니다. 특정 직원들을 너무 좋아하시거나 손을 들어주면은 나머지 직원들이 소외감을 느끼게 되죠. 그리고 공이 생겼을 때 직원들과 같이 나누지 않고 이 공은 다 내 거지 라고 생각하시고 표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구성원들 입장에서는 이 리더와 함께 가는 이유, 이 리더를 믿기가 어려워집니다. 만일 의도하지 않은 상황에서 그런 일이 벌어진다 하더라도 구성원들이 리더에게 갖는 신뢰는 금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리더가 신뢰를 잃어버리게 되는 세 번째 경우는 불투명한 의사결정이에요. 어떤 일을 진행하고 의사결정을 함에 있어서 충분히 설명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해요 이렇게 얘기했을 때 구성원들은 생각합니다. 도대체 무슨 속셈이지? 속을 알 수 있는 사람과 우리가 신뢰관계 형성한다라는 거는 거의 불가능한 일이지 않을까요? 신뢰는 큰 사건으로 한꺼번에 무너지는 거는 아니에요. 아주 사소한 것들에서 신뢰에 금이 갈 수 있으니 우리가 이 세 가지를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본격적으로 리더가 신뢰를 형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리더가 신뢰를 형성하는 첫 번째 방법은 진정성입니다. 신뢰는 완벽한 모습에서 오는 게 아니라 솔직한 모습에서 오는 것 같습니다. 내가 좀 실수를 해도 이거 실수를 인정하고 우리 같이 이걸 잘 해결해보자 하는 리더의 모습이 구성원들의 눈에는 더욱 신뢰 있게 보여집니다. 또한 꾸준함도 중요하죠. 말과 행동의 일치 얘기가 오늘 자주 나오는데, 말과 행동이 비슷한 tone and manner를 유지할 때 사람들은 저 사람을 믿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능력과 논리를 증명하는 것입니다. 리더가 어떤 의사결정을 했을 때는 내가 왜 이런 의사결정을 했는지 구성원들에게 설명을 해야 됩니다. 논리와 근거를 제시하는 리더의 모습을 보면서 구성원들은 우리 리더는 참 현명하고 믿을 만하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겠죠. 마지막으로 세 번째, 공감을 표현하라입니다. 리더가 구성원들의 모든 일에 다 100% 공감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떤 일은 100% 공감이 되는 거고, 근데 공감이 안 되는 일에도 최소한 그 사람의 입장은 이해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김대리 입장에서는 충분히 그럴 수 있겠네. 이 한마디가 구성원에게 주는 신뢰의 힘은 사실 엄청납니다. 예를 들어 야근이 잦은 팀장이 힘들다고 얘기했을 때, 아, 다 힘들어, 버텨 라고 얘기하면 더 이상의 대화는 없습니다. 해결을 해주지는 못하지만, 아, 그래, 김대리 입장에서는 참 힘들겠다. 다음에 좀 좋은 방법을 우리가 찾아보자 라고 얘기한다면 이 순간 신뢰가 형성이 되게 되죠. 신뢰는 거창한 이벤트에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작은 공감의 말 한마디가 신뢰의 포인트를 쌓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신뢰도가 높은 팀은 업무 성과도 좋지만 창의력도 굉장히 뛰어나고 업무 몰입도도 높다고 해요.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신뢰도가 이 구성원들 사이에 심리적 안정감을 만들기 때문이죠. 심리적 안정감이 형성이 되면 의견도 자유롭게 게시하고, 그다음에 실수도 빠르게 공유하고 문제 해결을 빠르게 하고, 여기서 학습을 해서 같이 모두가 성장을 하게 됩니다. 이직률도 적다고 해요. 사람은 돈도 중요하지만 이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과 일하는 환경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신뢰는 어디에서 오는가 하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얘기를 나누는데요. 기억하시죠? 신뢰의 3요소.
첫 번째, 진정성. 두 번째, 논리. 세 번째, 공감. 신뢰는 화려한 말솜씨에서 오는 것은 아닙니다. 리더의 일관성이 있는 태도에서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들 오늘 들으셨던 내용 중에서 작은 습관 하나를 시작해 보시면 어떨까요? 여러분이 오늘부터 작은 습관 하나를 바꾸시면 아마 구성원들은 우리 팀장이 달라졌네? 우리 팀장은 역시 믿을 만한 사람이냐? 이런 선순환이 이뤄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모두 신뢰받는 리더가 되시기를 응원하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